변호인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보고, 아, 아마도 이런 쪽의 법리를 활용해서 최대한 우리에게 유리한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 수 있다. 그래서 목표를 이렇게 설정하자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무조건 아, 이 사건 무죄 받을 수 있습니다. 아, 무조건 상대방 피해자를 쌍방 신고해가지고 아주 막 묵사발을 만들어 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는 물론 부모님 입장에서는 속이 시원할 수는 있겠습니다만, 그것이 과연 우리 학생에게 유리한 결과가 나올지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변호인을 선택하느냐, 어떻게 초반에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의 사건 결과가 굉장히 달라질 수도 있다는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사실은 청소년 사건을 선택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요, 조금은 추상적일 수 있지만 결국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하여 걱정해주는 로펌인지 그 부분을 고려해 보십시오. 부모님의 감정 이런 부분보다 우리 아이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지, 우리 아이의 미래에 문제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 줄 것인지, 이런 부분을 기준으로 삼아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